예수님이 오셔서 기뻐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초롱초롱 밤하늘의 별들이 빛나고 있어요. 쉿! 다른 사람들은 모두 꿈나라에 갔지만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들은 밤하늘의 별을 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우와, 큰 별이 나타났어요. 왕이 태어나셨나 봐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했어요. 동방 박사들은 왕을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큰 별을 따라가요. 왕에게 드릴 선물도 준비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길을 떠났어요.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갔어요. 꼬불꼬불 길을 지났어요. 울퉁불퉁 산을 넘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여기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있나요?
하지만 궁전에는 왕이 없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다시 큰 별을 따라갔어요. 꼬불꼬불 길을 지났어요. 첨벙첨벙 강을 건넜어요. 울퉁불퉁 산을 넘었어요. 드디어 반짝반짝 큰 별이 멈췄어요. 반짝반짝 큰 별이 멈춘 곳은 베들레헴의 마구간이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마구간 안으로 들어갔어요. 새근새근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있었어요. 빙그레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보고 웃었어요. 토닥토닥 요셉도 아기 예수님을 토닥여 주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에게 인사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기뻐요.
그리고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크게 기뻐했어요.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해요.